혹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우리 회사는 매년 쑥쑥 성장하고 회사 통장에는 수십억씩 돈이 쌓여가는데 이상하게 대표인 내 개인 지갑은 왜 항상 가벼울까? 이런 딜레마 정말 많은 대표님들이 겪고 계시거든요. 오늘은 바로 이 문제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말이 꼭 내 얘기 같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제가 상담하면서 정말 많은 대표님들께 듣는 하소연이 바로 이거거든요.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정말 내 모든 걸 다 쏟아 부었는데 정작 그 달콤한 열매를 내가 맛보려고 하니까 이게 참 쉽지가 않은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세금으로 거의 절반을 떼이지 않고 이 회사 돈을 합법적이고 또 현명하게 내 개인 자산으로 만들 수 있을까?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그 명쾌한 해답을 딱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방법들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회사 자금을 꺼내 쓰는 가장 일반적인 방법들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얼마나 비용이 많이 드는지 아마 이미 뼈저리게 느끼고 계신 분들도 많을 겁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정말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똑같이 십억 원을 회사에서 가져오는데 급여나 상여로 받으면요. 소득세에 사 대 보험료까지. 와, 거의 절반이 날아가서 실제 손에 쥐는 돈은 오억 원밖에 안 돼요. 그나마 낫다는 배당도 세율이 약 삼십오 퍼센트나 돼서 육억 오천만 원 정도가 남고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의 절반이 그냥 순식간에 세금으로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럼 이 엄청난 세금을 피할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더 똑똑한 방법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전략이 바로 이 자기 주식 매입이라는 겁니다.
자기 주식 매입. 말이 좀 어려워 보이지만 간단해요. 회사가 자기 회사 주식을 주주한테서 다시 사오는 거예요. 이거 뭐 편법 아니냐고요? 전혀요. 이천십일 년부터 상법에 따라서 비상장 회사도 얼마든지 활용할 수 있는 완전 합법적인 절차입니다. 이 점은 먼저 분명히 하고 갈게요.
그런데 이 자기 주식 매입에는 목적에 따라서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회사가 주식을 사서 뭐 스톡옵션 같은 데 쓰려고 그냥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주식을 사자마자 바로 소각, 그러니까 없애버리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집중할 건 바로 이 두 번째, 회사의 이익 잉여금을 써서 주식을 소각한다고 해서 이익소각이라고 부르는 바로 이 방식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내용의 하이라이트입니다. 두 가지 합법적인 제도를 아주 정교하게 딱 결합해서 정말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내는 핵심 전략을 공개합니다. 바로 배우자 증여와 방금 말씀드린 이익소각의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과정은 놀랄 만큼 간단합니다. 딱 세 단계만 기억하시면 돼요. 첫째, 대표님이 배우자에게 육억 원어치 회사 주식을 증여합니다. 아시죠? 배우자 증여는 십 년간 육억까지 세금이 없다는 거.
둘째, 법인이 배우자한테서 그 주식을 이익소각 목적으로 육억 원에 다시 사들입니다. 셋째, 거래 끝. 배우자는 육억 원 현금을 받게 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내야 할 세금은 정확히 영 원입니다.
아니, 이게 어떻게 세금이 영 원일 수가 있냐고요? 마법 같지만 아주 간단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취득가액의 재설정이라는 건데요. 배우자가 주식을 증여받는 그 순간 그 주식의 취득가액이 옛날 액면가가 아니라 현시시가인 육억 원으로 완전히 리셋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그 주식을 육억에 다시 사도 파는 가격이랑 사는 가격이 똑같으니까 양도차익이라는 게 아예 발생하지를 않는 거죠.
네, 바로 이 숫자 영 퍼센트가 이 전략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 육억이라는 정말 큰 돈을 법인에서 개인으로 옮기는데 세금이 단 한 푼도 없다는 거. 만약 이걸 급여로 가져왔으면 삼억 원 가까이 세금을 냈어야 했는데 그걸 고스란히 아끼는 겁니다. 엄청나죠?
아, 그럼 딱 육억까지만 되는 건가요? 이런 질문 바로 나오시죠. 물론 더 큰 금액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증여세 공제 한도를 넘어가더라도 이게 얼마나 유리한지 한눈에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팔억 원을 인출해도 실효세율은 고작 삼 점 육 퍼센트고요. 십이억 원을 가져와도 구 점 칠 퍼센트 수준에 불과합니다. 급여나 배당이랑은 뭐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죠.
하지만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강력한 전략일수록 보이지 않는 함정이 있기 마련이거든요. 이 방법 절대 혼자서 어설프게 시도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정밀한 실행 계획이 뒤따라야만 합니다. 왜 전문가가 필수인지 이 까다로운 조건들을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되실 거예요. 첫째, 모든 것의 시작점인 주식가치 평가. 나중에 세무당국에서 어떤 잣대를 들이대도 완벽하게 방어할 수 있을 만큼 객관적이고 정확해야 합니다. 둘째, 시간 약속. 상법이 정해놓은 절차가 최소 삼십사 일 이상 걸리는데 이 시간표를 단 하루라도 어기면 모든 게 무효가 될 수 있어요. 그 밖에도 이사회 결의부터 주주 통지, 법인 등기 변경까지 모든 서류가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완벽해야 하고요. 당연히 이 모든 돈은 회사의 이익잉여금에서 나와야 합니다.
이 말을 정말 가슴에 새기셔야 합니다. 절차상의 작은 실수 하나가 이 모든 혜택을 그냥 물거품으로 만드는 건 물론이고요. 잘못하면 오히려 더 큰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경험 많은 전문가의 도움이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세금을 좀 아끼는 기술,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핵심은 이거예요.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그 돈을 어떻게 지키고 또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중요합니다.
올바른 전략은 우리가 수년간 피땀 흘려 쌓아올린 회사의 가치를 온전히 대표님과 우리 가족의 자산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확실한 열쇠가 되어줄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방법은 세금을 안 내려고 하는 꼼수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상법이 보장하는 납세자의 합법적인 권리를 활용해서 세금 부담을 최적화하는 가장 현명한 재무 전략 중 하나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대표님의 회사는 단순히 사업의 성장만을 위해서 맞춰져 있나요? 아니면 대표님과 사랑하는 가족의 안정적인 미래까지 함께 고려해서 설계되어 있습니까? 올바른 계획은 바로 오늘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